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laughs>
<laughs> 네.
오늘은 중간 점검을 좀 한번 해볼게요. 몇 회차인지는 기억이 안 나네요. 다시 <laughs> 봐야 될 것 같아요.
우리 그때 한 번에 막 많이 나간 적 있잖아요.
네네네.
그 대표님 오셔서.
그렇죠, 그렇죠. 네.
네.
오늘 뭘 점검하려고 그러냐면,
음. 음.
드디어 첫 매출이 나왔잖아요.
네.
아, 우리 과정이 <laughs> 어, 아직 이제 시작한 지 두 달 정도 또 안 된 것 같은데, 예, 거의.
<laughs> 음, 네. 어, 음, 또 하지만 또 이 제품 올린 지가, 올린 지 일주일도 안 됐었고, 한 이틀 만에 반응 왔던 것 같아요, 바로.
네네. 예. 그렇죠.
네, 네.
올리기까지는 과정이 길었지만, 이제부터는 계속 올라갈 수도 있고, 제가 오늘 매출 난 거부터 먼저 보고 이야기를 좀 나누도록 하죠.
네. 네. 네, 네. 네, 네. 네.
예, 매출 난 거를 이렇게, 예,
음.
캡처를 해왔는데,
음, 음.
그리고 저 쿠팡에서 매출이 나신 거죠. 역시 쿠팡이 반응이 빨라요.
네. 빠르죠.
예, 오늘 십이월 이십삼일이니까, 어,
네. 네. 이,
이게 크리스마스가 많이 팔렸네요.
네. 네. 그리고, 음, 아, 좀 아쉬워요.
음,
제가 지금 이거를 그때 스승님하고 샘플 개념으로 가져오다 보니까 너무 소량 준비했나?
네. 네. 네네.
다 팔려가지고.
그렇죠.
<laughs> 네.
샘플, 샘플 들어온 것은 다 팔렸죠.
네. 네네네네.
예, 그렇죠.
네. 그래서 진짜 이게 반응이 이렇게 좋을 줄 몰랐거든요.
음.
깜짝 놀랐어요.
그러니까 그때도 이제 오늘 포인트가, 강의의 포인트가 뭐냐면 제일 중요한 게 뭐라고 그랬어요?
네. 네. 타이밍.
그래요. 사람들은 다 상세 페이지 만들고 좋은 상품 만들고 또 대량 등록하는 사람들은 그냥 대량 무조건 뭔지도 모르고 등록하고, 그러니까 그 중간 타임, 중간 지점 뭐냐?
네. 음. 네. 네네네네.
고객이 물건을 필요로 하는 타이밍에 내가 그 물건을 공급해주면 팔린다라는 거예요.
음. 음, 음. 그게 제일 어렵지 않아요, 근데?
예, 제일 어려운데 이게 제일 단순한 거라는 거죠.
네. 아. 나, 네네.
우리가 쇼핑몰 하다 보면 제일 중요한 게 이건데 다른 데 신경을 진짜 많이 써요.
음. 네. 맞아요, 맞아요.
상세 페이지를 막 이쁘게 만들려고 노력한다든가, 상세 페이지 만드는데 걸리는 시간 얼마나 들어갔어요?
음, 음. 그냥 저, 제가 만든 건 아니어서 그냥 의뢰 정도 하니까.
돈만 들어간 거죠.
네.
예. 그 사람을 찾, 의뢰를 하는 자를 찾는데 처음만 들어간 거지, 이제 찾았으니까 다음부터는 그냥 의뢰만 하면 되잖아요.
네. 음. 네. 맞아요.
그러면 다음부터는 돈만 들어가는 거잖아요. 그럼 시간은 거의 오 분 이내라고 봐도 되는 거죠.
맞아요, 맞아요. 그렇죠.
예. 그러니까 이렇게 오 분 이내에 상세 페이지를 만들고, 그리고 우리가 상품명 만드는 거 배웠고, 태그 이런 것만 잘 입력하고 정확하게 해도 매출은 바로 난다는 거죠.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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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음. 네, 맞아요. 음.
예, 고객을 만났으니까.
네, 맞아요.
자, 이거
네.
얼마에 팔았죠, 하나에?
말해도 되는 건가요?
아, 다 말하세요. 오늘 우린 다 공개하기로 했잖아요.
<laughs> 네. 알겠습니다.
네.
그 이만 팔천오백 원에 팔았어요.
네.
네.
이만 팔천오백 원에 팔았고, 얼마짜리였죠?
네. 그 말해도 되나요?
아, 다 말해주세요.
<laughs> 아니, 좀 너무 많이 남긴 느낌이라서.
<laughs> 네.
그게 한 오천 원?
오천 원 안 됐었죠.
아니, 이제 사십, 관부가세 같은 거 포함하면 오천 원.
해서 다 포함해서 오천 원.
네, 그 정도.
오천 원에 갖고 와서 이만 팔천 원에 팔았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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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주 잘하셨고요. 그렇게 해도 남는다.
네. 네.
세 배에서 다섯 배 정도 한다고 했는데 다섯 배 맞추셨네요.
음, 음. <laughs>
<laughs> 역시 과감하세요.
아, 네.
네, 네. 보통 중국에서 사입을 해오면 세 배에서 다섯 배 정도 마진을 보고 팔아, 팔아서 팔릴 수 있는 것들을 갖고 오는 게 좋아요.
네. 아, 네네. 음, 맞아요. 네.
가끔 가다 보면 막 가격이 무너진 게 있어요.
음, 네.
누가 무너뜨리냐면 도매꾹에 풀리면 거기서는 마진 십 퍼센트만 보고 팔기 때문에 그 사람들이 싸게 풀면 이 가격이 확 무너져 버려요.
아, 이렇게 사이트 말해줘도 되는 거예요?
어디요? 도매꾹?
네.
어, 상관없어요.
다 아시는, <laughs> 아, 알아요.
여기 뭐 방송국도 아니고. <laughs> 다 알고 계시죠.
네. 아, 그렇구나.
예. 뭐 도매꾹이나 원오플랜 이런 데서, 예, 풀리면 가격이 무너진다는 거죠.
파는 분들. 아, 네.
그래서 굳이 근데 거기를 뭐 신경 쓸 필요는 없고 우리는 우리의 길을 가면 되는 거예요.
음, 음, 네.
요것도 하나 나가고 하나 나가셨네요.
음, 네.
예. 잘하셨고 광고, 광고도 하셨잖아요.
네.
저번에 광고도 알려드렸는데 딱 그대로만 딱 하시고 뭐 또 추가로 하신 거 없으시죠?
네. 일단 할 줄 몰라서.
할 줄 몰라서.
<laughs> 네.
예. 광고도 한번 볼게요.
네.
처음이니까 뭐 손해만 안 보면 되는데 오만 사천오백십 원을 쓰셨네요.
네. 음. 하루에 만 원.
네, 하루에 만 원씩 쓰신 거고, 그래서 십사만 이천오백 원을 버신 거고, 과연 이게 돈이 남았나 안 남았나 체크하는 방법도 좀 알려드릴 건데, 그것도 마진, 마진을, 마진 계산기라고 있어요.
전 정도. 예, 예. 네. 네. 네.
이것도 우리 카페에다가 업로드를 해주자고요.
아, 알겠습니다.
쿠팡 마진 계산기 제가 하나 만들어 드릴게요.
네.
근데 그냥 수동으로 오늘은, 예, 수동으로 한번 하는 거 보여드릴게요.
네. 네.
쿠팡을 마진 계산할 때 어떻게 해야 되냐면, 쿠팡 일단은 판매가, 그죠?
네. 네.
판매가 얼마에 파셨죠?
이만 팔천오백 원.
예. 판매가 이만 팔천오백 원, 그죠?
네.
그 다음에 광고비,
오만 사천오백 원인데.
예, 여기서 써보죠.
네.
오만 사천오백십 원이었나요?
오백. 네.
아까 거기 정확하게 따져보자고요.
네.
예.
네.
백십 원. 그럼 광고비는 광고비 부가세라는 게 붙어요.
음. 아, 그래요?
예, 그래서 요거는 B에
네. 네. 사.
사 곱하기 영 점 일 하면 돼요.
어? 네.
예. 됐죠?
네.
그리고 수수료가 들어가요. 수수료. 수수료 몇 프로인지 아세요?
십 점 팔?
네, 십 점 팔.
네.
그럼 십 점 팔을 곱해요.
네.
그러면은, 어, B에 삼 곱하기 일, 영 점 일공팔.
네.
맞죠?
음, 네.
택배비, 요번에 택배비를 좀 비싸게 보내셨잖아요.
네.
택배비. 택배비가 요번에 좀 부피가 커가지고 삼천팔백 원.
삼천팔백 원. 네.
네, 삼천팔백 원.
네.
이거 낮출 수 있는 거라고 했잖아요. 장사 여러 번 계속 하다 보면 택배비 낮출 수 있는 거고, 지금 워낙 초보 셀러니까 다른 분들도 다 이 정도 택배비를 보내실 거예요.
그렇죠. 네. 맞아요.
네. 근데 이제 요거 fulfillment 같은 개념이어갖고 뭐 주문서가 와서 뭐 보내주고 이런 거 안 하고 그냥 주문 들어오면 알아서 배송해주는.
맞아요. 네.
네, 그래서 좀 편하게 이제 시스템 됐고, 그러면 요거를 다 빼면은 여기 나머지 관부가세 이런 거는 다 원가에 들어가는 거니까 원가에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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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원가가 아까 오천 원.
오천 원, 여기는 관부가세 다 들어가는 거예요.
네. 네, 맞아요.
그러면 어떻게 되냐, 이게 다섯 개 팔렸죠.
네.
이것도 여기다 놓고,
곱하기 오.
네.
네. 윗거.
음. 이렇게 되면 여기 다 나머지 올라갔잖아요.
네.
수수료도 올라갔고 요걸 기준으로 한 거니까.
네. 어, 그러면은 택배비랑 것도 곱하기 오 해야 되고, 다 원가도 곱하기 오 하고 다.
음. 맞아요. 정확해요.
네.
곱하기 오 할게요. 그냥 바로 여기서 수식을.
네, 네.
원래는 수식을 걸어놔야 되겠죠.
네.
지금 간, 간단하게 계산하려고 이렇게 하는 거고요.
네. 수수료도 곱하기 오 하셨어요?
예, 이건 자동으로 됐어요.
아, 아, 그럼, 아, 네.
왜냐면 요거에다 계산된 거니까.
그럼 다 된 것 같은데.
그러면 요거를
음.
합산.
네.
네. 합산해 볼게요.
네.
네.
여기 밑에 나오긴 하는데, 엑셀에. 네.
예, 예.
음.
그럼 여기에, 음, 판매가에서 여기 합계를 빼면 되잖아요.
네.
그러면 B의
삼.
삼 마이너스 구의 삼.
빼기.
<clears throat> 말이 안 되는데.
B의, B의 구.
음,
B의 구.
음, B의 구, B의 구.
네.
음. 이만 삼천백사십구 원을 보셨어요. 네, 첫 성과치고는 보통 시작하게 되면 마이너스로 출발하거든요.
진짜요?
왜냐면 광고비가 좀 많이 나가니까.
처, 처음에?
처음에, 예, 처음에.
그러면은 제가 궁금한 게 저희 초보뿐만 아니라 가져오신, 이제 지금 많이 가져오시잖아요.
<clears throat> 네. 예.
처음에 상품 소싱할 때 그때도 광고비가 먼저 많이 들어가니까 그때도 마이너스가 돼요, 처음에?
예, 예.
그러니까 초보라서 그런 건지.
사입, 사입을 할 때는 처음에는 마이너스를 살짝 깔고 가요.
네. 아,
그러다가 이제 순위가 올라가고 이렇게 올라가면은 광고비는 그대로인데 매출이 계속 늘어나는 구조거든요.
네. 네.
지금 후기도 안 쓰셨죠?
아. 네.
아무것도 안 했는데 광고만 태워갖고 이 정도 매출이 났단 말이에요.
네. 아, 네네네.
타이밍을 잘 맞춰가지고.
네네네.
타이밍이 깡패다.
맞아요.
네, 후기 뭐 이런 거 다 필요 없고 타이밍이 깡패라는 거예요.
근데 정말 아무것도 없는.
예, 아무것도 없이 그냥 등록을 했을 뿐인데 이만큼 나갔다는 거잖아요.
네. 네. 음, 맞아요.
예. 근데 이것뿐만이 아니라 좀 더 나가셨잖아요.
네.
음.
그쵸. 다른 데서 또.
예, 다른 데서, 다른 채널에서 이거는 비공개를 해드릴 수밖에 없는 공간이고, 아무튼 여기서도 또 삼만 원 나가시고, 그것도 크리스마스 관련된 거.
네. 다른 채널에서. 네. 음. 음. 네.
그러니까 크리스마스가 다가오면 사람들은 크리스마스 용품을 미친 듯이 산다.
뭐라도 산다. 아.
근데 올해는 더더욱 많이 산다.
음.
올해 할로윈 이런 게 좀 작아졌고 뭔가 이렇게 반짝반짝 빛나게 할 게 별로 없는 것 같아요.
음, 음. 맞아요.
그러니까 이렇게 소소한 행복을 좀 찾는 거 아닐까, 올해는.
음. 맞아요. 그런데 제가 준비를 너무 많이는 못해서.
네. 아니, 올해는 지금은, 어, 처음부터 돈을 벌려고 하시는 것보다 제가 알려드리고 싶었던 건 뭐냐면, 아, 이 정도만 해도 매출이 난다는 걸 알고, 알려주고 싶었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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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 노력을 너무 많이 해서 매출이 나는 것이 아니라, 아, 매출, 저 쇼핑몰은 정말 어렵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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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쇼핑몰을 잘하는 사람들이 하는 것이 아니라,
음. 네네. 음. 음.
쇼핑몰을 안 하셨던 분도 누구라도 이런 간단한 코칭만을 통해서 나셨잖아요, 매출 실제로.
네. 네. 음. 그렇죠. 근데 이게 간단해 보여도 사실은 그 제가 강사님을 몇, 몇 명을 치고 지나갔는지 <laughs> 이게 쉽진 않고 좀 제대로 만나시긴 해야 돼요.
네. 아, 그렇죠, 그렇죠. 네.
그거는 제가 진심을 다해서 말씀드려요.
음.
제가 이게 지금 한 게 작년 한 시월부터 했다고 말씀드렸잖아요.
음. 네네.
지금 근데 거의 지금 근데 제가 스승님 만나, 스승님 만난 게 두 달 됐는데 그 작년에 시월부터 했던 걸 하나도 못하다 두 달 만에 이루어진 거잖아요.
두 달 됐죠, 이제. 네. 네. 그리고 우리는 되게 슬로우로 하고 있는 거예요.
맞아요. 제가 좀
지금 육아도 병행을 하시고, 또 직장도 다니시고, 그러니까 일 틈틈이 이거를 하셔가지고 이 정도로 했다는 것은 대단하신 거죠.
네. 맞아요. 예. 음. 네. 네네. 아, 많이 배워서.
예.
<laughs> 네.
근데 게으르면 안 돼. 쇼핑몰은 이 트렌드를 쫓아가야 되고, 결국은 트렌드만 잘 쫓아가면 매출은 반드시 난다는 거죠.
맞아요. 음. 음, 음. 음. 네, 맞아요.
매출은 반드시 난다. 쇼핑몰이 별게 크게 있는 게 아니에요.
음. 열심히 해야 되는 건 있는 것 같아요.
어, 그 데이터를 보고 남들이 뭘 좋아하는지를 알아가지고 그 사람이 필요한 타이밍에 딱 갖다, 앞에다 갖다 놓으면 된다.
네. 음.
자, 공평한 광고라는 게 뭐예요?
우리 쿠팡 광고 얼마나 공평해요.
음, 맞아요.
에이아이 광고 넣으니까 그냥 자동으로 광고가 나가잖아요. 그리고 앞으로도 그런 매체나 이런 것들 하나씩 하나씩 다 돌려드릴, 알려드릴 거예요.
음, 네네.
예. 또 얼마나, 지금 시작도 안 했는데. 어쩌면 저도 잠깐 놀랐어요. <laughs> 왜냐하면 시작도 안 했는데 그냥 매출이 난다?
<laughs> 네.
예.
그때 처음에 이거 할 때 저보고 광고를 다 말씀드려도 되죠?
예. 네네.
그때 쿠팡 광고 같이 이제 하기로 했을 때 저보고 일당 삼만 원씩 하라, 하라고 하셨는데 제가 아, 좀 떨려서 만 원만 하면 안 돼요?
예. 예.
그랬더니 이제 약간 그 약간 좀 한심하다는 표정으로 이거 해서 나오면 이거 기적이다 이러셨는데 <laughs> 근데 네, 너무 신기했어요.
예. <laughs> 낫네요. 예. 저도 다 못 맞추고요.
네.
저도 백 퍼센트 맞추면 <laughs> 그 신인 거고, 예.
<laughs> 네. 네, 네.
저도 시행착오를 굉장히 많이 겪어요.
음.
예, 시행착오 겪으면서, 어, 매출을 계속해서 키워나가는 거고, 그 자기한테 맞게 최적화시키는 거예요.
네, 네, 네. 음.
지금 제일 중요한 걸 뭘 배웠냐면, 이제 자, 아, 이렇게 하면 된다는 자신감을 가졌으면 됐어요.
네. 맞아요. 네, 맞아요.
예, 이 나머지 제품들도 또 나가게 돼요.
네.
추워지면. 근데 추워지면 나가는 것들이잖아요.
정말요?
지금 크리스마스가 먼저 반응이 온 거고, 이제 찬바람 딱 불어요.
음.
내, 내일에 영하로 떨어진대요.
네네네.
내일부터 매출 또 날 거예요.
음, 네네.
예. 그러면 그 대신에 가격이라든가 아니면 뭐 썸네일이라든가 이제 요 때부터 수정을 하는 거예요.
네. 음. 음.
기-, 여기까지는 그냥 그대로 하는 거예요.
네. 음, 네네.
그대로 여태까지 배웠던 대로 큰 공에다 맡기고 뭐 하고 앞에 영상 보시면 다 나올 거 아니에요.
아. 그쵸, 그쵸. 네.
예, 그러니까 아무튼, 어, 축하드리고 이게 어찌 보면 이제 쇼핑에 입문하신 거예요.
네. 네.
지금 육 개월간 매출보다 더 많이 나오셨으니까.
그렇죠. <laughs>
<laughs> 그, 그때는 손실이 났는데 <laughs> 지금 이득도 나시고, 어, 이거는 시작인 거고 이제는, 어, 매출을 많이 낼 타이밍이 오고 이제 샘플 갖고 팔아본 거고, 요거는 이제 본 제품이 지금 들어오기 시작하잖아요.
맞아요. 네. 네. 음, 음. 네, 네, 네. 네.
이제 본 제품 들어오고 또 한 달 정도 뒤에 매출 취합해가지고
네. 네. 아, 떨려.
공개 한번 해봅시다.
<laughs> 음.
예, 제가 마케팅이나 이런 것도 좀 알려드리고, 어, 이제 더 많이 팔 수 있는 방법들도 좀 알려드릴게요.
네. 음.
한번 차근차근 한번 진행해 보시자고요.
맞습니다. 맞습니다. 네, 네.
네, 그러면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중간 보고를 마칠까요?
네. 네. 네, 네, 네.
네, 그러면 다음에 또 만나요.